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구원의 창시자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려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타락하여 오히려 만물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마침내 만물을 다스리도록 영광스럽게 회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세상에 오셔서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습니다. 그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의 구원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께서는 택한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을 맛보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택함 받은 각 사람들 대신해서 죽음을 맛보신 것은 죄의 형벌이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께서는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습니다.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이것은 택함 받은 자들을 이끌어 구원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죄가 하나도 없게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고난을 받으심으로 온전한 구주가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창시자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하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온전해지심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면 우리가 맛볼 영원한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종함으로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됨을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